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푸른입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서요. 같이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천이십삼 년 어, 바로 오월 삼 일은요. 영상을 두 개 올립니다. 그런데 하나는 노지월동 꽃하고요. 그리고 요번에는 노지월동 잘 되는 나무들, 조경수 나무들 있죠. 앞으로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때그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경수 나무에서부터요. 앤드리스 썸머 수국까지 여러분들 노지월동 나무들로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키네시아가요. 아, 지금 그렇게 <laughs> 많았던 에키네시아가 지금 요렇게, 예, 작게 조금밖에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께 마지막 에키네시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에키네시아는 아, 이 정도는 아니죠, 인기가요. 그런데 얘는 겹이에요. 그래서 인기가 정말 많아요. 예, 어, 키우셨던 분들이 아, 진짜 자랑을 정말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한테요. 요거는 사진인데요. 그것도 종이로 되어 있어서 정말 예쁘게 나오지 않은 거예요. 정말 너무너무 예쁘게 꽃이 피는 겹 에키네시아거든요. 보면 또 환상적이에요. 근데 에키네시아가 또 월동이 정말 잘 돼요. 얘는 뭐 영하 삼십 도에서도 월동이 되고요. 그리고 또 여름꽃의 대표예요. 비가 올 때쯤에 꽃이 많이 피는데요. 얘가 워낙 딱딱해요. 이렇게 만지기도 아, 정말 아주 딱딱하거든요. 그래서 비에도 강하고 또 굉장히 오랜 기간 딱딱한 애들의 특징이 있어요. 굉장히 꽃을 오랜 기간 보기 때문에 항상 사랑을 받는데요. 또 겹은 또 수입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흔하지가 않아서 더더군다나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겹 에키네시아 지금, 어, 이렇게, 예, 지금 많이는 없는데요. 그래도 여러분들 주문하시면 앞으로 <laughs> 여름에 정말, 예, 유월에 예쁜 꽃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우리 겹 에키네시아 지금 일 번으로 하겠습니다. 일 번 찐 분홍입니다. 음, 그냥 일 번, 이 번 이런 거보다 그냥 색깔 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겹 에키네시아 찐분홍, 찐분홍입니다. 지금 사진보다는 조금 더 진해요. 지금 색이 바라, 해에 좀 바란 것 같아요. 예, 찐분홍으로 음, 나갑니다. 이렇게, 예, 지금 보면 촉수가 이렇게 이렇게 세 개가, 예, 나와 있네요. 어, 이런 것도 있고 뭐 두 개도 이렇게 보시면 두 개도 있고 그렇습니다. 에키네시아 지금 이만 오천 원인데요. 화분은 또 굉장히 커요. 예, 그런데 또 안에 이런 건 좀 작습니다. 조금 더 키우시면서 또 한 이 년 키우시면 굉장히 커져서 손님들이 너무너무 예쁜 사진 저한테 보여주시면 제가 감동의 물결이 막 오곤 합니다. 에키네시아 찐분홍 이만 오천 원입니다. 모두 에키네시아는 겹입니다. 이만 오천 원입니다. 겹 에키네시아 연분홍인데요. 이거보다 훨씬 예뻐요. 지금 햇빛에 색상이 다 가렸습니다. 연분홍입니다. 연한 분홍인데요. 요거보다는 좀 진한 것 같아요. 분홍, 어, 우리 에키네시아 밥이 조금 더 걔보다는 또 찐분홍보다는 확실히 좋네요. 밥이요. 어, 우리 연분홍 에키네시아는 가격은 똑같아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여러분들.
흰색 에키네시아입니다. 에키네시아가 일반적으로 흰색이 정말 잘 나가요. 다른 꽃들에 비해서요. 아주 얘도 존재감이 있어요. 그래서 아주 인기가 많은데 꽃도요. 요거는 겹입니다. 에키네시아 겹. 그런데 에키네시아, 아, 겹이 왜 이렇게 인기가 많냐면요. 흔하지도 <laughs> 어, 않고, 예, 그러기 때문에. 그리고 구근으로 어, 저희도 얼마 전에 구근으로 에키네시아 팔았는데요. 요만해요. <laughs> 요만하고 만 오천 원에 팔았잖아요. 지금 이렇게, 예, 촉수가 많이 나오니까 안정적으로 심으실 수가 있으세요. 만, 이만 오천 원 흰색입니다. 흰색은요. 아, 벌써 꽃대가 이렇게 나오네요. 아, 어떻게 하면 좋죠? 예, 흰색 에키네시아 지금 가격은 이만 오천 원 똑같습니다. 에키네시아 마지막 네 가지거든요. 주황입니다. 에키네시아 주황색 지금, 어, 요것도, 예, 주황색도 너무 예뻐서 인기가 많네요. 재고가 <laughs> 좀 없어요, 얘도요. 어, 지금 이만 오천 원 이렇습니다. 지금 네 가지 모두 여러분들 이만 오천 원인데요. 네 가지를 하시면 십만 원이잖아요. 근데 천 원씩 할인을 해드려서 모두, 예, 네 가지를 하셨을 때는 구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문 문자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정말 많았던 앤드리스 썸머 수국이요. 지금 재고가 정말 많지가 않아요. 예, 그리고 빨간색 같은 경우는 진작 마감이 됐는데요. 저희가 또 추가적으로, 어, 예, 들어왔습니다. 맨 처음에 들어올 때 각각, 예, 삼백 개씩 들어왔던 것 같은데 또 빨간색은 이백 개가 추가로 들어왔으니까 정말 대단하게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정말 인기가 정말 정말 많아요. 워낙에 또 소문이 나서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앤드리스 썸머 수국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예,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네 가지가 지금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지금 앤드리스 썸머 수국이요. 그 사이에요. 이렇게 꽃대가 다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꽃이 얼마나인지 아시죠? <laughs> 애기 얼굴만 해요. 정말 크게 꽃봉오리가 올라오고요. 어, 앤드리스 썸머 수국 자체가요. 꽃이 개화 기간이 정말 길고 꽃도 크잖아요. 그래서 아주 탐스러운 꽃을 정말 오래도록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 수국의 일 점 오 배 그 꽃 피는 기간, 개화 기간이 있기 때문에 정말 사랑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앤드리스 썸머의 장점은 정말 많아요. 예, 그런데 그 중에서도 영하 삼십 도까지 이렇게 보시면 영하 삼십 도까지 견디기 때문에 추위에도 워낙 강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처럼요, 추위에 추운 나라에서 더더군다나 인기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네덜란드는 정말 대단한 것 같죠? 그쵸? <laughs> 아주 대단한, 어, 수국을 만드는 것 같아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사랑을 받는 게 바로 앤드리스 썸머 수국이라고 그래요. 얘를 당하지를 <laughs> 못하는 것 같아요. 정말 인기가 많은데요. 빨강색입니다. 빨강색이요. 지금 다른 데서 <laughs> 없어갖고 아, 혹시 있을까요? 이렇게 하시는데 저희가 물량 확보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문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예쁜 꽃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앤드리스 썸머 수국이 그렇다면 어, 왜 그렇게 어, 인기가 많을까요? 추위에 강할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보통 이렇게 보시면요. 어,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보통 어, 우리는 맨날 맨날 사기는 하는데 어, 샀는데 그 다음에 꽃을 못 보고요. 깻잎만 이렇게 잎만 보, 보고 있습니다. 그러는 경우는 어떤 거냐면요. 얘네가 기존 가지에서 꽃을 피워요. 수국은요. 근데 얘네가 추위에 다 얼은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꽃을 보려고 하는데 얘네들이 추워서 못 보는 거죠. 그리고 다시 또 그 다음에 또 추우니까 얘네들이 살아서 어떻게 어떻게 살아서 잎만 보고 꽃은 또 못 보는 거예요. 근데 얘는 이 줄기에서도 굉장히 영하 삼십 도까지 견디기 때문에 기존 가지에서도 꽃을 보지만요. 결정적으로요, 올해 나온 가지에서 당연지에서 이렇게 꽃대를 물려요. 예, 그래서 그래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당연지에서 꽃대가 나와요. 지금 보일까요? 이렇게 요, 요 지금 요 가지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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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서 요거, 요거가 지금 당연지거든요. 당연지에서 어떻게 해요? 지금 꽃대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앤드리스 썸머 수국은 당연지에서 꽃대가 나오기 때문에 추위에도 강하지만 당연지에서 꽃대를 보기 때문에 해마다 꽃을 풍성하게 볼 수가 있어요. 요거는 네덜란드 모두 다 정품이에요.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예. 저희도 이제 국내에서 키운 것도 조금 저렴해서 한번 봤는데 꽃대가 그렇게 많이 물리지가 않더라고요. 확실히 이상하죠? 키우는 방법에 차이가 있나 봐요. 뿌리라던가 이런 부분이 되게 튼튼한 것 같아요. 근데 앤드리스 썸머 수국은 지금 어, 이렇게 빨강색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잎이 잘, 잘 달라요. 일반 수국하고 청색하고 보면 잎도 작고요, 딱딱해요. 그래서 확실히 얘네들이 키도 안 크고 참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수국이 빨강이 제일 인기가 많아요. 왜 그럴까요? <laughs> 예. 빨강색 수국이 없잖아요. 보통 흰색, 뭐 목수국도 흰색이죠. 흰색이나 분홍이나 이런 색은 많은데 빨간색이 좀 귀하잖아요. 그래서 많이 주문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얘는 정말 얘네들이 대단한 거는요, 다음에 되잖아요. 당연지에서도 나와서 꽃을 피기 때문에 뭐 그 다음에 막 삼십 송이, 사십 송이에 수국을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앤드리스 썸머 수국 빨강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앤드리스 썸머 수국이요. 보라입니다. 보라. 지금 보라도 지금 보시면 여기저기에서 꽃대를 다 물렸습니다. 근데 보라도 많지 않아요, 지금. <laughs> 예. 아, 요게 답니다. 많아 보이지만 이것도 금세 또 나가버리거든요. 앤드리스 썸머 수국 보라인데요. 아, 얘도 아주 그냥 지금 보면, 어, 보라하고 빨강은요 사만 오천 원인데 얘네들의 특징은 그렇게 키가 크지 않고 잎도 확실히 딱딱해요. 예, 그래서 다른 수국에 비해서 조금, 음, 예쁘게, 예, 꽃을 볼 수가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앤드리스 썸머수국 보라도 사만 오천 원이고요. 아주 예쁜 꽃을 볼 수 있으세요.
앤드리스 썸머수국 파랑인데요. <laughs> 요게 다예요. <laughs> 예. 어, 마지막으로 이제 준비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아주 그냥 꽃대가 다 물렸네요. 앤드리스 썸머수국 파랑입니다. 이렇게 꽃대가 지금 다 안에 하나씩 하나씩 다 지금 보이고 있네요. 어, 앤드리스 썸머수국 파랑입니다. 사만 원입니다. 보통 이제 여름에 얘네들이 꽃이 피잖아요. 따뜻할 때. 그럴 때 꽃이 파란색이면 정말 시원하고 예쁘잖아요. 파란색 앤드리스 썸머수국은 사만 원입니다. 얘네들은 그 대신에요, 빨강하고 보라보다 약간 좀 웃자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짧게, 예, 가지치기 꼭 해주셔야지 그 다음에 너무 늘어져서, 어, 밉게 꽃을 볼 수 있으니까요. 수국은 가지치기 그때그때 잘 해주세요. 앤드리스 썸머수국 흰색인데요. 얘가 제일 재고가 없네요. <laughs> 예. 예, 앤드리스 썸머수국 흰색. 예, 아주 하얀색 꽃이 이렇게 핀답니다. 너무 예뻐요. 이렇게, 예, 하얀색 꽃이 피는데 얘는 또 장점이요. 필 때 하얗지만 질 때는 또 연한 핑크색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예쁜 수국이 바로 흰색인 것 같아요. 개화 기간이 또 기니까요. 더더군다나 인기가 많아요. 얘도 지금 보면 꽃대가 이렇게 다 나오기 시작을 하네요. 앤드리스 썸머 수국 흰색은 지금 사만 원이고요. 얘네들 수국은요, 어, 개화 기간이 또 두 번이에요. 그런데 빨리, 예, 어, 꽃을 너무 미어지기 전에 얼른 빨리 가지치기를 해주, 하잖아요. 그러면 가을에 또 한 번 꽃을 보고요. 나는 그대로 둬서 너무 예쁘게 오래도록 볼 거야. 그러면 일 년에 한 번, 예, 봄에 보실 수 있는 거예요. 개화 기간이 두 번이에요. 앤드리스 썸머 수국 키우셔도 대단하죠. 수국은 한 송이에 생화로 사시면 이만 원이잖아요. 그런데요, 이거 당장 지금도 열다섯 송이는 보실 수 있으니까 아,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앤드리스 썸머 수국 지금 흰색도 사만 원입니다. 그래서 지금 네 가지를 하시잖아요. 빨강하고 보라하고 파랑하고 흰색을 하시면 모두 십칠만 원인데요. 지금 세일을 만 원을 해드려요. 네 가지 하시면. 네 가지를 구매를 하시면 십육만 원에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앤드리스 썸머 수국 지금 구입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희가 분홍 말발도리가요 정말 많아서 대단히 많았거든요. 근데 또 요것도 아, 많이 나가서요 요것밖에 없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아, 너무 예쁜 꽃 많이 주문을 하시는 것 같아요. 말발도리 얘도 어, 네덜란드 직수입이에요. 앤드리스 썸머 수국도 직수기, 직수입이지만요. 이렇게 예, 피더블유 회사에서 지금 네덜란드에서 들어온 거예요. 확실히 목대 자체가 다르고요. 예, 가지도 달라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음, 지금 말발도리, 예, 핑크색 말발도리인데요. 핑크색 말발도리는 원래 우리 말발도리는 하얀색만 있어요. 네덜란드에 가서 얘네들이 개발을 했는데요. 정말 아주 너무너무 예쁜 걸 개발을 해서 지금 <laughs> 동양에서 아주 인기가 인기가 대단하답니다. 말발도리 꽃을 한번 볼까요? 진짜 꽃이 이렇게 피어요. <laughs> 거짓말 아니고 진짜 이렇게 예쁜 꽃을 피니까 정말 예뻐요. 그리고 얘네들이 특징이 있어요.
굉장히, 예, 월동이 잘 돼요. 그래서 그냥 이거 화분채 바깥에 둬도 노지 월동이 돼요. 그리고 꽃이 올해는 피고 내년에는 안 피고 그런 거 없어요. 정말 잘 피고요. 해가 대신 많은 곳에, 예, 두시면 아주 예쁘게 꽃을 볼 수 있는 말발도리거든요. 생명력이 정말 대단해요. <laughs> 예. 그래서 뭐 돌틈이나 어디나 아무데나 화분에 심으셔도 정말 예쁜 꽃을 볼 수 있는 말발도리 분홍입니다. 화분은 지금 굉장히 커요. 얘는요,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지금 하나에는 이렇습니다. 네, 꽃은 지금 안 물린 곳이 없어요. 다 필 거예요. 조금 있으면 다 피겠죠? 분홍 말발도리 지금 가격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주문하시면 어디에나 심으셔도 너무 예쁘고요. 재구매가 많아요. 얘도요. 아, 지금 여기에 심었는데 너무 예쁘니까 저쪽에도 심어야지 하시는 분들 많아요. 아, 얘는요, 작년에 <laughs> 저희가 말발도리가요, 하나가 진짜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팔 수가 없는 애가 있었어요. 그래서 걔를 여기다가 심은 거예요. 그런데 올해 <laughs> 이렇게 커졌어요. 그래서 제가 와, 말발도리 정말 대단하다 그랬고요. 꽃대가 지금 안 물린 데가 없어요. 얘도요. 지금 보시면 아, 그림자 졌나요? 다 꽃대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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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돌틈 사이에 심으셔도 정말 늘어지면서 너무 예쁠 것 같고요. 어디 장소에든 너무 크지 않으니까 다 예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만 잘 들고 영양만 주시면 여러분들 예쁘게 키울 수 있는 말발도리입니다. 심으시면서 뭐 이렇게 심어요, 저렇게 심어요 이런 것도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말발도리 정말 잘 강한 것 같아요. 아, 여러분들 호스타 종류가 정말 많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얘는 호스타. 예, 일 번이에요. 일 번으로 하겠습니다. 이름이 너무 어려운 거 있죠. 헤디슨 베이라는 호스타인데요. 일 번으로 하겠습니다. 얘예요. 잎이 너무 예쁘죠. 얘네는 잎이 달라요. 아주 딱딱한 것이요. 정말 오래도록, 예, 볼 수 있고 예민하지 않다라는 게 느껴져요. 대신 꽃 대신으로요, 요렇게 꽃 대신으로요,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잎입니다. 그 대신에 이렇게 모종 화분에 담아져 있고 그렇게 크지는 않다, 이렇게 아시면 되는데 굉장히 생명력도 강하고요. 또 그렇기 때문에 아, 인기가 많고 찾으시는 분도 많아요. 호스타, 예, 일 번입니다. 요거는 팔천 원입니다. 얘는 호스타 Frosted Mouse Ears. 아우, 이름 너무 어렵죠. 저도 못 외울 것 같아요. 호스타 이 번으로 하겠습니다. 요거는 조금 어때요? 입이 동글동글하니 제가 동그란 거 좋아하거든요. 아, 너무 귀엽네요. <laughs> 예, 그리고 얘는 좀 밥이 좀 많아요. 예, 요거 이 번입니다. 호스타요. 요거 화분에, 예, 해 있는 데다가 심어 놓으셔도 너무 예쁘게 잘 자랍니다. 돌틈 이런 데 심으셔도 너무 좋죠. 예, 호스타입니다. 잎 대신, 음, 꽃 대신 이렇게 잎을 보시면은 일 년 내내 이렇게 예쁜 색을 보니까 더 좋죠.
얘는 호스타 삼 번으로 하겠습니다. 호스타, 예, 줌이라는 호스타인데요. 잎이 아주 노래요. 얘가 해를 많이 보니까요. 처음에 이렇지 않았는데 우리 가게에서 해를 많이 보더니 색이 점점 점점 노래지는 게 이렇게 예뻐지네요. 호스타 얘는 구천 원이에요. 이렇게, 예, 이렇게 있습니다. 호스타 구 번 구천 원입니다. 리아트리스가 들어왔습니다. 아직은 꽃이 피는 계절은 아니고요. 리아트리스는 이제 여름꽃의 얘도 대표잖아요. 리아트리스도 키가 약간 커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보다 어, 이렇게, 예, 키가 작은 줄 알고 <laughs> 주무시면 하시면 안 돼요. 키가 아주 쭉 올라와서 꽃을 피는 리아트리스는 지금 만 원이거든요. 한번, 어, 이렇게 묵은둥이더라고요. 여기 보니까 아, 작년 게 느껴지고 작년 꽃대도 막 있고 이러더라고요. 아주 그냥 단단한 애가 들어왔네요. 어, 어떡하죠? <laughs> 뿌리가 바깥으로 나왔어. 큰일 났네요. 아, 묵은둥이들이 들어와서 여러분들 심으시면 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리아트리스 지금 만 원인데 지금 사놓으시면 튼튼하게 아주, 얘는 내년에 보는 게 아니라 당장 올해 꽃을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리아트리스 월동도 너무 잘 되고요. 뭐 어느 지방, 음, 영하 삼십 도까지 노지 월동 완전 잘 되는 리아트리스 꽃 보여드릴게요. 리아트리스 꽃은요, 이렇게 보라색으로 꽃이 피거든요. 쭉 올라오면서 피기 때문에 얘도 존재감이 아주 뿜뿜 나오는 리아트리스입니다. 리아트리스도 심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여름꽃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은청 가문비 소나무입니다. 삼만 오천 원인데요. 아, 지금 저희도 이게 이백 개 들어왔는데 이게 웬일일까요? 요거밖에 안 남았어요. 열 개도 안 남았거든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은청 가문비 소나무 이렇게 새순이 나와서 더 예뻐졌네요. 아, 너무 예뻐요. 소나무가가 이제 가문비 소나무가 제일 예쁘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 은청 가문비 소나무가 제일 예뻐요. 왜냐하면 아직은, 음, 지금 새로 나와서 그렇죠. 얘가 묵은둥이가 되잖아요. 그러면 은색깔이 나와요. 은청색. 그래서 정말 예쁜, 어, 소나무거든요. 그래서 크면 <laughs> 굉장히 가격이 고가인데요. 지금 삼만 오천 원이고요. 지금 요렇게 화분은 이런 화분에 있고요. 나무는 이렇습니다. 음, 키는 총 밑에까지 합쳐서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어, 가문비 소나무 삼만 오천 원인데요. 두 개 <laughs> 매진될 것 같아요. 이거는요. 와, 명자나무가요. 주문이 너무 많아갖고요. 다시 재입고를 했거든요. 어, 명자나무 노지월동 완전 잘 되잖아요. 그래서 인기가 정말 많은 명자나무인데요. 지금 아주 탄탄한 아이들이 들어왔는데 얘네들 꽃은요, 겹이에요. 이렇게 꽃이 핀답니다. 너무 예쁘죠? 예, 빨간색으로 이렇게 겹으로 꽃이 피는 명자나무 겹인데요. 지금, 어, 한 포트에 만 육천 원입니다. 계속해서 잘 나가고요. 꽃대가 지금 다 물렸네요. 얘네 빨간색은요, 아주 예쁩니다. 명자나무 빨간색 만 육천 원입니다. 화분은요,
요렇게, 예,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수형기 예쁘게 담아서 키우시면 너무 예쁘게 꽃을 볼 수 있는 명자나무입니다. 예쁜 꽃 여러분들 보실 수 있죠? 해마다요. 명자나무 만 육천 원입니다. 지금요. 어, 흰색 꽃은요, 명자나무는 아, 지금 꽃이 졌네요. 네, 그런데 어차피 지금 보시더라도 작은 화분에 심어져 있어서 꽃을 장기간 볼 수는 없잖아요. 어차피 나무 종류는 내년, 후년, 몇 년 후를 보고 키우시는 건데요. 특히나 명자나무는 지금 이렇게 꽃이 지고 나면 이렇게 열매가 달려요. 아, 사이즈도 굉장히 커지는데요. 명자나무 열매는, 음, 피로회복과 특히나 관절염, 류마티스에 이 열매가 좋다고 해서요. 약효로도 경-, 굉장히 많이 쓰인다고 하니까 크게 키우셔서 약으로도 <laughs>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명자나무 흰색인데요. 굉장히 귀해요. 흰색은요. 아, 흰색 저희가 큰 나무 팔았었거든요. 근데 빨간색보다 흰색이 정말 먼저 나갔어요. 정말 많이 나갔는데요. 흰색은 지금, 음, 요렇게 만 육천 원입니다. 똑같이 이렇게, 예, 나무로 있습니다. 나무가 이렇게, 예, 아주 목대가 탄탄하게 잡혀 있으니까요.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명자나무 흰색도 만 육천 원입니다. 모두 전국 어디서나 노지월동 됩니다.
명자나무는 지금 꽃이 졌어요. 그래갖고 여러분들께 사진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정말 예쁜 꽃이 피었답니다. 아주 예쁜 꽃을 피는 명자나무 흰색도 똑같이 만 육천 원입니다.
홍작화 나무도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빨간색으로, 예, 꽃이 피는 홍작화. 예, 아, 너무 예쁘죠? 어, 이렇게 홍작화도 들어왔는데요. 가격은 만 육천 원이에요. 이렇게 화분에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왔는데요. 홍작화는 전국 어디나 <laughs> 노지 월동이 되지는 않고요. 중부지방은 조금 어렵고 남부지방은 당연히 월동이 돼요. 아주 빨간색 꽃이 너무 예쁘게 피는 홍작화입니다. 홍작화 지금 만 육천 원입니다. 이렇게 꽃을 이렇게 그때그때 이렇게 잘라주면서 키우면 꽃을 계속해서 달리는데요. 얘네들의 특징이 있어요. 뭐 금작화, 홍작화 마찬가지로요. 얘네들은 이렇게 꽃이 지고 나면 씨방이 잘 생겨요. 그래서 콩같이 게 달려요. 그걸 잘라주셔야만 꽃을 계속해서 보실 수가 있으세요. 금작화도 들어왔습니다. 금작화도 키가 너무 큰 거 있죠. 택배는 어려워요. 이렇게 금색깔이 아주 너무 예쁘죠. 그래서 금작화예요. 아주 예뻐요. 새 같아, 새 같지 않나요? 예, 예쁘게 꽃을 볼 수 있는 금작화도 삼만 원입니다. 화이트, 핑크, 셀렉스 나무가 들어왔습니다. 얘네는 꽃을 보려고 키우는 건 아니고요. 아주 잎이 너무너무 예쁘게 여러 가지, 예, 색으로 핀다 해서 화이트, 핑크, 셀렉스 나무인데요. 정말 아주 예뻐요. 손님들이 저기서 보면 아, 저 꽃은 뭐예요? 할 정도로 <laughs> 아주 잎이 예쁜, 어, 셀렉스 나무인데요. 셀렉스 나무 지금 요거는 화분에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나무는 아주 튼튼하죠? 만 이천 원입니다. 여러분들 심으시면 얘가 좀 성장이 빨라요. 예, 금세금세 자라는데요. 중요한 건 키우실 때요, 그때그때 잘라주시면서 키우셔야지 목대도 두껍고 수형도 예쁘게 동글동글하게 자르면서 키우시면 예쁜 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아, 이거 예쁜 거 없어지잖아요. 금세금세 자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화분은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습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화이트, 핑크, 셀렉스 나무 이렇게 토피어리로, 어, 만들었는데요. 정말 예쁘죠? <laughs> 손님들이 어, 저 꽃은 뭐예요? 너무 예뻐요. 막 이렇게 말하실 정도로 여러분들 오랜 시간 조금 키우시면서 수형을 잡아주면 이렇게 예쁜, 예, 나무가 될 겁니다. 화이트, 핑크, 셀렉스 나무. 어, 얘네들은 아주 예쁘죠? 아, 드디어 꽃댕강 나무가 들어왔는데요. 지금부터 얘네들은, 어, <laughs> 여러분들, 어, 보시면은요, 어, 택배가 되진 않아요. 다 일 미터가 지금 훨씬 넘습니다. 지금 꽃댕강이라 하면 우리가 아주 가는 시로래기 꽃댕강이잖아요. 향기가 진짜 좋아요. 라일락도 저리 가라 할 정도로 꽃향기가 정말 좋은 우리 꽃댕강이요. 꽃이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진짜 예뻐요. 어, 토피어리로 아주 예쁘게 지금 키운 나무인데요. 이런 아이들은 지금, 어, 농장에서 땅에 심는 게 아니에요. 화분에서 십 년 넘게 이렇게 키우면서 수형을 계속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성장을 느리게 키우는 아이기 때문에 가격이 <laughs> 비싸요. 이렇게 토피어리 꽃댕강은 육십만 원입니다. 지금 너무 예뻐요. 요즘은 토피어리 나무를 많이 키우잖아요. 어, 해가, 예, 다 가리기 때문에 다른 꽃들을 키울 수가 없기도 하고 인테리어 식물로 많이 키우시죠. 나무로요. 지금 육십만 원이고요. 요거는 키가 진짜 크네요. <laughs> 예, 이 미터 정도? 아, 아, 저, 저보다 좀 큰 것 같아요. 아, 아주 그냥 요거는 중간 요렇게 토피어리를요, 요렇게, 예, 중간으로 요렇게 또 만들고 요렇게 만들어서 키가 조금 크네요. 마찬가지로 육십만 원입니다. 아이고, 예쁘네요. 예, 꽃댕강 나무도 보여드렸습니다. 노지월동이 얘네들은 다 잘 되죠? 택배 안 됩니다. 수국인데요. 얘는 라임라이트 목수국인데, 아, 이쁘네요. 나무가요. 아주 대단히 이쁘네요. 요것도 지금 이렇게 아주 수형을 잘 잡았네요. 가격은 이십사만 원입니다. 수국입니다. 아, 얘도요. 아주 보통 수국이 아니네요. 얘도 바닐라 프레이즈 목수국이라는 흰색과 핑크색 이렇게 나오는 수국인데요. 수형이 아주 예쁘네요. 이십사만 원입니다. 얘네들 모두 일 미터가 넘네요. 예, 택배는 어려워요. 이렇게 동그랗게 토피어리로 만들었습니다.
지금 얘는요, 설국화예요. 어, 쟤는, 저는 얘가 불도한 줄 알았어요. 잎이 달라요. 잎이 너무 예쁜 거 있죠. 아, 오는 손님들마다 전부 다 그냥 예쁘다고 그냥 난리예요. 사진 찍으시고 잎도 너무 예쁘고 꽃도 정말 예뻐요. 설국화인데요. 얘도 이십사만 원입니다. 꽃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진짜 예뻐요. 와, 예뻐요. 설국화 지금 이십사만 원입니다. 얘도요. 택배 안 됩니다. <laughs> 너무 커요. 저보다 더 커요. 얘는요. 자엽 안개나무입니다. 자엽 안개나무. 안개꽃이요. 얼마나 몽환적인지 아시죠? 안개 구름처럼 꽃이 피잖아요. 안개를 낀 것 같기도 하고, 또 이렇게, 예, 꽃대가 지금 다 물렸네요. 얼마나 예쁜 꽃을 아, 피울래나요? 정말 아주 몽환적인 꽃이죠. 가격은 얘도 육만 원입니다. 지금 예, 예쁘게 잘 다듬어졌네요. 얘도 택배는 안 돼요. <laughs> 키는 일 미터 넘습니다. 자엽 안개나무 육만 원. 직접 오셔서 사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얘는 삼색 병꽃나무거든요. 저희가 심었거든요. 작년에. 아주 너무너무 멋있죠. 예, 삼색 병꽃나무인데요. 이건 나무가 너무 크지 않나요? <laughs> 예. 아, 이렇게 작은 나무도 지금 들어왔는데, 아, 얘네도요, 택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키들이 지금 너무 크네요. 다들요. 어, 삼색 병꽃나무는 지금 사만 오천 원인데요. 일반 병꽃나무하고 삼색 병꽃은요, 꽃이 정말 세 가지 꽃으로 피는데요. 삼색 병꽃나무만 향기가 있어요. 그리고 일반 병꽃나무는 봄에만 피잖아요. 근데 삼색 병꽃나무의 특징은요, 가을까지 계속해서 피고 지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말 예쁜 꽃을 볼 수 있는데 계속해서 피고 지고 하고 향기까지 나니까 일반 병꽃보다는요, 삼색 병꽃이 인기가 많은데 가격도 비싸지 않아요. 사만 오천 원인데 항상, 예, 완판이에요. 삼색 병꽃나무 사만 오천 원. 키는, 어, 굉장히 커서 얘도 택배는 <laughs> 어렵네요. 삼색 병꽃나무예요. 꽃이 이렇게 피어요. 아주 예뻐요. 세 가지 색이, 색이 이렇게 얘는요, 뭐 흰색으로 왔다가 분홍으로 변하고 이런 게 아니라 나올 때부터 색깔이 다르더라고요. 아주 예쁘게 꽃을 볼 수 있는 삼색 병꽃나무. 월동 너무 잘 되죠? 오셔서 사셔야 될 것 같아요. 죄송해요. 그 밖에도요, 포도나무인데 얘는 신종 포도나무네요. 아주 그냥 제가 이거 여러분들 드셔보셨을 거예요. 굉장히 달고 맛있잖아요. 포도나무도, 어, 지금 있고요. 가격도 비싸지 않네요. 이만 사천 원이고요. 와, 드디어 완판요. <laughs> 고광나무가 들어왔네요. 아, 진짜 인기 많아요. 근데 이것도 택배는 어려워요, 여러분들. 고광나무는 꽃이 진짜 잘 피어요. 어디에다 놔도요, 꽃대가 지금요, 안 물린 데가 없어요. 정말 다 물리고요. 베란다 같은 곳에서 정말 꽃을 잘 피울 수 있고, 중요한 건 향기가 진짜 좋아요. 그리고 꽃이요, 정말 예뻐요. 하얀색 꽃이 아주 그냥 무더기로 피는데 환상적이에요. 이렇게 한 송이 피었네요. 고광나무 지금 가격은요, 지금 여러분들 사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얘도 지금 삼만 육천 원인데요. 택배는 어려워요. 키가 굉장히 크네요.
예, 겹은 아니고요. 호시예요. 아주 예쁜 꽃을 볼 수 있는 우리 예, 향기 나는 고광나무 삼만 육천 원인데 와, 나무들이 아주 다들 엄청 좋네요. 예, 작년보다 아주 튼튼한 애들이 들어왔네요.
아, 오늘 이렇게요, 여러분들께요, 마지막으로 어, 노지 월동되는 나무들 있잖아요. 조경수 나무, 또 앤드리스 썸머수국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어, 노지 월동되는 꽃하고요, 같이 보시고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꼭 문자로 주문하시고요. 어, 입금을 저희가 주문서와 계좌번호 넣어드리거든요. 그러면 그때 입금을 하시고 입금주 이름을 꼭 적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꼭 적어주셔야만 저희가 찾아서 어, 여러분들께 배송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배송은 지금 어린이날이 겹쳤잖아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 배송을 하니까 배송이 조금 늦어질 수 있다는 점도 여러분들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 긴 영상 봐주셔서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